안녕하세요, 독자님들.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. 비만 치료제 위고비로 정말 유명했죠. 덴마크 제약사 노보노디스크의 대규모 구조조정 소식입니다. 요즘 가장 뜨거운 분야 중 하나잖아요, 이게. 근데 갑작스러운 소식이라 많은 분들이 좀 놀라셨을 것 같아요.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아니, 위고비 열풍으로 전 세계적인 주목받고 지난 몇 년간은 오히려 인력을 대폭 늘리지 않았었나요? 그런데 갑자기 전 세계 인력의 11%, 무려 9천 명을 감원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기자님, 이게 정확히 어떻게 된 상황인가요?
네, 말씀하신 대로 노보노디스크는 최근 몇 년간 위고비나 오젬픽 같은 GLP-1 약물들, 이게 폭발적인 수요 증가에 힘입어서요. 수천 명을 새로 고용하고 생산시설도 엄청나게 확장했었죠. 근데 이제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를 보면 이번에 전 세계 임직원이 한 78,400명 되는데 그중 약 11%에 해당하는 9,000개 일자리를 줄이기로 결정한 겁니다. 특히 본사가 있는 덴마크에서만 5,000개 일자리가 사라질 예정이라고 하니까요. 내부적으로도 충격이 꽤 클 것 같습니다.
11% 감원에 덴마크에서만 5천 명이라니, 와, 정말 엄청난 규모네요. 이렇게 대규모 구조조정을 통해서 얻으려는 구체적인 목표가 있겠죠? 비용 절감 효과는 어느 정도일까요?
네, 그렇습니다. 이번 구조조정을 통해서 2026년 말까지요. 연간 약 80억 덴마크 크로네, 이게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대략 1조 700, 400억 원 정도 되는 비용을 절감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단순히 그냥 인력을 줄이는 걸 넘어서 조직 운영 전반의 효율성을 좀 높이려는 그런 의도로 보입니다.
1조 7,400억 원. 이야, 정말 막대한 금액이네요. 근데 이렇게 잘 나가던 회사가 갑자기 이렇게 큰 규모의 비용 절감이랑 구조조정에 나선 근본적인 이유가 뭘까요? 아마 독자님들께서도 이 부분이 제일 궁금하실 것 같아요.
네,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역시 경쟁 심화입니다. 특히 독자님께서도 아마 이름 들어보셨을 텐데 미국 제약사 일라이 릴리, 거기서 개발한 마운자로라는 약물이 아주 강력한 경쟁자로 부상하면서 시장 상황이 확 바뀌었어요. 한때 위고비가 거의 주도하던 비만 치료제 시장의 판도가 흔들리기 시작한 거죠.
아, 마운자로의 등장이 결정적이었군요. 구체적으로 시장에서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나요? 위고비의 그 아성을 무너뜨릴 정도였습니까?
네, 그 데이터가 그걸 딱 보여주는데요. 최근 미국 비만약 시장에서요, 마운자로가 약 60% 점유율을 차지하면서 위고비를 제치고 그냥 1위 자리에 올라섰습니다.
60%요? 와.
네, 이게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실 상상하기 좀 어려웠던 결과죠. 시장 선두 자리를 내줬다는 건 노보노디스크에게는 상당히 좀 뼈아픈 부분일 겁니다. 여기에 더해서 이제 슬슬 특허 만료 시기도 다가오면서 복제약 출시 가능성에 대한 부담감, 이런 것도 작용한 것으로 분석됩니다.
60% 점유율이라니 정말 놀라운 속도로 시장을 장악했네요.
이게 단순히 약효 차이만은 아닐 수도 있겠는데요. 그럼 이렇게 구조조정을 통해서 절감한 그 막대한 비용 1조 7,400억 원, 이건 어디에 사용될 계획인가요?
회사 측은 이 절감된 비용을 다시 그 회사의 핵심 역량이죠. 당뇨 및 비만 치료제 연구개발, 그러니까 R&D에 집중적으로 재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뭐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고 오히려 다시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신약 개발하고 기술 혁신에 더욱 박차를 가하겠다, 이런 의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.
아, R&D 쪽으로 다시 힘을 싣는 거군요. 지난 7월에 새로 취임한 CEO의 첫 번째 큰 결정이라는 점도 좀 주목할 만한데요.
맞습니다. 그 마이크 다우스타르 신임 CEO가 내린 결정인데요. 그 CEO가 공식적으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비만 치료제 시장이 경쟁이 아주 치열해지고 점점 더 소비자 중심으로 변하면서 빠르게 진화하고 있다고요. 그러면서 이런 변화에 발맞춰서 우리 회사도 함께 진화해야만 한다고 이번 구조조정의 좀 불가피성을 강조했죠. 그러니까 단순히 비용을 줄이는 차원을 넘어서 시장 변화에 대한 어떤 전략적인 대응이다, 이렇게 봐야 합니다.
결국 그 위고비의 성공 신화에 가려져 있던 치열한 경쟁 현실이 이제 수면 위로 드러난 것이고 시장 변화에 더 민첩하게 대응하기 위한 뭐 선제적이면서도 좀 고통스러운 선택으로 해석해야겠군요. R&D 대투자를 통해서 다시 한번 혁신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 좀 지켜봐야겠네요.
네, 그렇죠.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점은 이 비만 치료제 시장이라는 게 앞으로 얼마나 더 커질지, 그리고 또 얼마나 예측 불가능하게 변할까 하는 점인 것 같아요. 뭐랄까 기술 발전 속도나 경쟁 구도 변화가 워낙 빨라서요. 오늘의 승자가 내일도 계속 승자라고 장담하기는 참 어려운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. 독자님께서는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시는지요?
지금까지 노보노디스크의 구조조정 소식에 대해 다뤘습니다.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